안녕하세요, 별밤택시입니다. 근무 마쳤고요. 근무 결과 보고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덟 시간 근무했는데 여섯 시간 돼 있는 게 두 시간이 어, 밥 먹는다고 두 시간이 누락됐어요. 총 여덟 시간이고 키로수는 아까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갔으니까 이백이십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배터리는 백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 남았고요. 금액은 십구만 이천사백 원 했습니다. 마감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십삼 분.
영업거리 구십칠 킬로미터, 영업횟수 이십구 회. 어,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짧은 콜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어, 이십구 회면 손님은 많이 탔는데 금액이 어, 거의 한 분당 육, 칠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무는 상 초반에 중, 그 다음에 중반에 중, 후반에 상, 이렇게 중중상 하겠습니다. 오늘 인상적이었던 손님은 어, 근거리, 단거리의 손님이었는데 어, 도착했는데 손님이 안 나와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전화를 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는데 사백 미터 가시는데 어, 어, 저희 아들이 장애가 있어서 죄송해요 이야기하시면서 다 타시더라고요. 음, 아, 태어났을 때부터 해가지고 장애가 있는데 어, 장애 증상은 그냥 좀 박수를 치거나 좀 고함을 지르는 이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미리 양해를 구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괜찮습니다. 뭐 그래도 이렇게 행복하게 있으신 거 너무 보기 좋아요 이야기하니까 맞습니다 기사님. 저희 처음에 이렇게 이 아이를 만났을 때 죽지 않은 것만 해도 맨날 보는 것만 해도 행복합니다라고 손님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거기에서 약간 좀 울컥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저도 자식이 있고 저 부모님이 있는데 건강하게 낳아주셨고 부모님한테 건강하게 있는 게 그게 효도라고 생각해요. 음, 그리고 그분도 아까 행복을 이야기했는데 살아있는 것만 해도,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만 해도 행복하다는 그 자체가 참 멋있었어요. 그 고객님이. 저도 별밤택시 열심히 일해가지고 어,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별밤택시가 될 것이고 음, 제 자식들도 존경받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일공오팔 운행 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